나는 그냥 이렇게 굳건히 남자의 정조를 지키기 위해서 절대 버티고 있지만 저런 사람들 다 각 있겠지 뭘. 나는 있잖아, 저렇게 저 겉절이보다 묵은지가 훨씬 좋아. 엊그제 이 친구 와서 그러잖아요. 너는 이 새끼야 너무 참 부럽다는 거야. 평생 제가 노래교실 삼십칠 년째니까. 야, 맨날 꽃밭에 살아서 진짜 좋겠다고. 야, 이놈의 새끼들아, 꽃도 꽃나름이지. 근데 할미꽃이 얼마나 구, 구경하기 힘든지 몰라, 그치요? 할미꽃이. 그러니 지금 뭐 귀한 니네가 더 좋다니까. 그래서 여기 오는 거예요. 자, 오늘 배우실 노래 빨리 가지요. 자, 진정인가요? 바로 옆에 얼마 전에 다녀갔던 가수 세월강 불렀던 더나은 씨의 노래 장구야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신나는 노래니까 금방. 아무리 어려운 노래도 금동하 가르치면 오 분 안에 다 티칭을 끝내요. 자, 꼭 이 노래 배우시기 바랍니다. 우리 연말 아침에 가요제 때도 이미 초대 가수로 이 친구가 피랍이 되어 있어요. 박상철 노래입니다. 장구야. 여기 와서 불러준 노래니까 아마 아시는 대로 쭉 같이 한번 불러보고 그 다음에 티칭 들어가지요. 아이고 모가지야. 이 노래는 잘 쳐다보셔. 파워예요. 힘이에요. 너무 동백 아가씨처럼 부르면 들리지 않는 노래다. 그러니까 마디 첫 박이 강박인데 하나 둘 셋 넷 한 박자 쉬고 들어가는 거예요. 둘 둘 셋 넷 하나.
장구야
시작. 하나.
장구야 장구야 구야 시작 구야
잘하신 거야. 한 번만 가르쳐놓고 니네끼리 하라고 너무 심한 얘기인가? 니네끼리 한번 해보셔. 시, 둘, 셋, 넷, 하나! 뭘 어쩌자고. 장구 도입 부분이 전혀 안 맞았지요. 도입 부분이 한 박자만 쉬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장! 아우, 초상권을. 아니, 어차피 찍으면 되는데, 좀 바보쓰니까 제대로 찍어. 아이씨. 좀 제 장난친 건데, 그럼 또, 다시. 예, 아이고. 아니, 이 양반이 조퇴하는 주제에 사진 같이 찍고. 예, 다음 주에 오세요. 네, 네. 아이고, 참 재밌다. 자, 쳐다보셔. One, two, 셋, 넷, 하나. 장구야! 장이 너무 늦게 들어갔단 말이에요. One, two, 셋, 넷, 하나.
장구야 장구야.
잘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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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때는 시작. 나도 나도 한때는 한때는 시작. 한때는 사랑을 해봤다. 시작. 사랑을 해봤다. 사랑을 해까지 팔분음표 반박자인데 반만 한 박자예요. 사랑을 해봤다. 사랑을 해봤다. 사랑을 해봤다. 내 조디를 쳐다보시면 시작. 사랑을 해봤다. 잘하신 거예요. 처음부터 너도 나도 붙듯이 나도 나도군요. 시작. 나도 나도 한때는 사랑을 해봤다. 그 다음에 풍류를 낳았다. 시작. 풍류를 낳았다. 당신을 만났다. 시작. 당신을 만났다. 그 다음에 하나. 그리고 이렇게 시작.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하나. 사랑이 한다. 시작. 사랑이 한다. 여기까지 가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장구야 장구야.
셋, 넷. 나도 나도 한때는 사랑을 해봤다. 셋, 넷.
풍류를 낳았다. 당신을 만났다.
셋, 넷.
이렇게 사랑이
여기까지 배우신 거 다시 한번 할 텐데 제가 딱 부탁드리고 싶은 거 한 가지만. 저는요 음악을 전공한 사람이고 오케스트라 지휘자고 합창단 지휘자예요. 그래서 저한테 많은 사람들이 레슨을 받는 것 중에 내가 딱 강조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앉아서 노래합니다. 그치요? 서서 노래할 때보다 앉아 노래할 때가 일 점 오 배의 힘을 덜 받아요. 노래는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앉아서 노래할 때 힘을 일 점 오 배 못 받는다. 일어서서 했으면 좋으련만 여러분들의 근력 문제를 심히 내가 고민하다 보니까 일어서란 말은 못하겠고 앉아 노래하되 치다봐! 등을 뜩 떼고 헬렐레 장구야 장 노래가 안 나와. 씨불 고추 세우세요. 여기 니네 집 안방이야 씨. 내가 여기 뭐 야단치는 거지 저기요. 얼른 똥니가 저기 두 명이나 있다니까. 내가 여기 뭐 야단치는 거지 저기라고. 정신 차리셔. 근데요 더 심하게 야단을 못 쳐. 저 대학 교수니까 학교 가면 애들 야단 막 칩니다. 그치요? 교수니까. 니네 야단 못 쳐요. 니네 야단 지금 다음 주에 안 나와버려. 얼마나 손해인지 몰라. 이까지 치밀어도. 그러니까 내가 저기다 대놓고 얼굴을 대놓고 야단을 못 치잖아. 여기를 치다 보면서 이러는 거야. 자, 여기까지 다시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이 한다.
까지 배웠어요. 그 다음에 하나, 하루를, 하루를 살아도 시작. 하루를 살아도 살아도 시작. 살아도 당신, 당신과 함께 시작. 당신과 함께. 그 다음에 하나,
백년을 살아도 백년을 살아도
시작. 당신과 함께 시작. 당신과 함께. 그 다음에 뭐예요? 둥따다땅 둥따당. 여기 약간 악기 소리처럼 보지요? 둥따다땅 둥따당 시작. 둥따다땅 둥따당. 뒤에 당이 문제가 있군요. 둥따다당 따 여기서 당 사이.